구독과 좋아요 눌러주라는. 잠깐 사쿠라 타임 있겠습니다. 와, 나 사쿠라 저거 처음 봐. <laughs> 가자. 좀비한테 저거 불기둥. 가라 불기둥. 불기둥. 끝이에요? 데미지도 구리고 한 번밖에 안 나옴. 한 번 더. 오, 신기하다. 우리 한섭에는 없는 녀석입니다. <laughs> 퐁퐁퐁퐁. 저거 위치도 랜덤이라. 오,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 오, 스킬 켰어. <laughs> 오케이. 이거 불기둥이 아예 랜덤이래요. 그러네요. 아까는 좀 여기 쪽에 많이 나왔던 것 같은데 지금 여기 이렇게 나오네 또. 요정인가요? 맞습니다. 요정입니다. 이거 사쿠라. <laughs> 이번엔 여기 이렇게네. 우리는 콜라보 요정에 여기도 없는데 우린 그냥 이렇게 했는데. 한소 너무 처절해. 우중 튼튼.